안녕하세요. 디지털 세상에서 즐겁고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디지털 봉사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디지털 봉사단의 활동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디지털 봉사단은 스마트폰과 컴퓨터 등에 대한 디지털 교육과 학습을 통해서 디지털 소통, 디지털 생활, 디지털 일거리를 만들어 갑니다. 디지털 봉사단에서, 봉사단에서는 어디든 찾아가서 디지털 세상을 쉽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키오스크, 디지털 기기 등에 대한 교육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 신청은 공일공 사삼사이 이팔오공으로 장소, 시간, 인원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디지털 봉사단의 스마트폰 학습 커리큘럼은 마흔 개의 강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강생의 수준에 맞게 다양한 학습을 하면서 많은 앱을 실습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봉사단의 비전은 누구나 즐거운 디지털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인터넷 생활과 업무 현장에서 paperless, 디지털 데이터, 다양한 사용자, 디지털 문해력과 디지털 교육이 기초가 되어 좋은 데이터가 축적되고 빅데이터가 되어 인공지능과 챗지피티가 활용되고 즐겁고 편리한 디지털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노인들은 디지털 문해력이 높을수록 우울은 감소하고 인지 능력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디지털 문해력은 소통, 정보, 비디오, 전자금융 관련 디지털 능력을 말합니다. 디지털 문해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디지털 교육 활성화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디지털 봉사단은 디지털 교육이 활성화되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봉사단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창단되었으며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송산노인복지관에서 청춘 스마트폰 교실 교육을 참여하고 오월부터는 디지털 문해교육을 시행하고 디지털 배움터에서 온라인 강의를 했고 구월부터는 홈플러스 문화센터에서 디지털 스마트폰을 강의하고 다양한 디지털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디지털 봉사단은 현재 다섯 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김경자 강사, 박영순 강사, 이한경 강사, 장기란 강사, 정원건 강사님입니다.
박영순 강사님은 농사를 짓는 농업인이면서도 디지털 봉사단의 사회봉사를 담당하고 계십니다. 이양경 강사님은 젊은 오빠로서 활동하시면서 디지털 강의안을 백 개나 작성하여 활용하고 계십니다. 정기란 강사님은 디지털 봉사의 회장이며 교육 준비와 강의를 제일 잘하십니다. 정원건 강사는 디지털 봉사단에서 교육 기획을 담당하고 지역주민 활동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봉사단의 이양경, 정원건 강사는 디지털 배움터에서 스마트폰의 이해와 활용을 온라인 강의를 했습니다. 이양경, 정원건 강사는 홈플러스 문화센터에서 엠케이와이유의 디지털 튜터로 들었다보다 재밌는 스마트폰 교육을 시행하였습니다. 이양경, 정원건 강사는 미래사회교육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문해교육 과정으로 시행하는 디지털 시대에 살아가기 교육을 시행하였습니다. 디지털 봉사단에서는 디지-, 의정부시 디지털 문해 지원 조례안을 작성하여 문화자치 정책마켓에서 봉사와 홍보 활동을 하였습니다. 디지털 봉사단은 자원봉사자 케이키키 축제에 참여하여 스미싱 예방과 인공지능 체험을 봉사하였습니다. 디지털 봉사단은 시민 누구나 소통, 참여, 공감, 나눔이 디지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적극 봉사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지털 봉사단은 시민들이 디지털 세상에서 즐겁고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